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먹읍시다. 맛있겠다.
대빵인데?
음. 음. 와, 이거 너무 크다, 와.
큰 게 뼈가 좀 걸리긴 하다.
맛있는데, 그래도. 제대로.
억지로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. 억지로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.
아니, 내가 한 잔. 어제는 백빙 소주 하나, 맥주 큰 거 하나, 막걸리 큰 거 두 개, 낙지 막 5천 사고, 뭐, 멍게 10,000원 사고, 뭐, 또, 뭐, 내가 가지고 10만 원, 멍게 가서 3, 4천.
아, 내가 맥주를 먹을 때는 맥주 한 잔. 맛있. 사장님, 저희 공기밥이랑 이거 좀 혹시 이거 추가로 더 시킬 수 있습니까?
예. 자, 예. 예, 예. 멸치는 추가 안 됩니다.
이거 혹시 좀 더 시킬 수 있어요, 그러면?
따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.
만 원? 만 원 좀.
10,000원짜리 하나 해드릴까요?
예.
예. 아니라 해라.
열심히 말하는 백세주. 소주를 먹어야 되나?
아니,
니 먹고 싶어. 그러면 그때 약간 후반부터 만취했으면 안 되나?
예, 양념 완전 비벼 드세요.
예. 사장님 여기 백세주 하나만 주시죠.
백세주.
예.
멸치 말은 달 것 같아. 잔은 하나만 해라.
가져와도 뭐 하나만 마시면 됩니까?
좋겠다.
좋다, 좋다. 좋다, 진짜 좋다. 근데 이게 뼈가 없어져.
삶으니까. 맞아, 맞아.
그렇지. 엄청 부드러워.
한 개 더 걸려야
응?
뼈가 이게 셀프가 되는데 이게 없어요.
응. 응. 얘는 야들야들해. 뼈 있는 것도 모르겠어.